안녕하세요 여러분, 숭숭몬입니다. 오늘은 주한 이스라엘 대사관으로부터 조그만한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을 함께 한번 언박싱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네, 제가 주한 이스라엘 대사관을 처음 알게 된 거는 한국이랑 이스라엘이랑 수교를 한 지 벌써 60년이 되는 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관련해서 저희가 로고를 60주년 기념 로고를 만드는 작업을 한번 했었는데 아쉽게 좀 입선하지는 못했지만 좋은 기회가 돼서 주한 이스라엘 대사관과 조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이런 상태였습니다. 근데 이제 이벤트에 제가 당첨이 돼서 여기 주한 이스라엘 대사관으로부터 온 패키지를 선물 받았습니다. 요거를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. 일단 이렇게 자그마한 패키지로 왔고 앞쪽은 주소가 좀 써 있어서 뒤쪽만 일단 보여드릴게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있을까요? 우와, 이게 뭐지? 일단 한번 좀 꺼내볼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받은 게 이 책자, 이스라엘 책자랑 성지순례 위한 지도가 있고, 또 이거는 예루살렘 관련한 뭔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. 전반적인 패키지는 이렇게 있고요. 뭔지 좀 궁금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런 메시지까지 전달해 줬습니다. 이게 뭔지 좀 궁금해요. 뭔가 우산 같은 느낌인데요? 우산이었습니다. 가방에 넣어놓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, 컴팩트한 사이즈네요. 이거는 뭘까요? 뭔가 USB지 않을까. 우와, 너무 귀여워. <gasps> 키링이에요, 키링. 키링인데 USB입니다. 너무 귀엽네요, 로고. USB 몇 기가짜리인지는 한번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릴게요. 이스라엘 거고, 요거는 성지순례 위한 이스라엘 여행 지도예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스라엘 못 가고 있는데 꼭 가보고 싶은 나라이긴 하거든요. 여행 지도를 이렇게 챙겨주셨습니다. 철도 승객선도 있고 어디서 놀아야 될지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건 나중에 한번 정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한이스라엘대사관에서 많은 선물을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뜻깊은 이스라엘에서 더 많이 알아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조금 짧지만 다음에 또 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